어, 오늘 또 점심시간을 이용해 가지고 투망 운동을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어제보다 날씨가 덜 더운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한 이십팔 점 오 도 정도로 보이고 있는데, 어, 현재 온도는 덜 더운 것 같고 어제보다 일 도 더 올라갔습니다. 기상예보상으로는 어제보다 일 도가 더 올라갔는데 체감 온도는 어제보다 덜 뜨거운 것 같아요. 아마도 이 구름 때문에 태양이 구름 속에 가려져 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요즘 고기 잡는 게 엄청 어렵습니다. 예, 바다 수온이 어제가 이십일 도였죠. 오늘 한 이십이 도 정도 올라갈 것 같아요. 이십, 이십, 어제가 이십이 도인가? 어제 이, 이십이 도 나왔죠. 오늘 또 이십이 도 내지 뭐 이십삼 도, 이십이 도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정도 바닷물 수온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민물 온도는 한 이십오 도 정도 될 것처럼 보이고요. 그럼 한 삼 도 차이 나죠. 한 삼 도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삼, 사 도 정도 차이 날 겁니다. 아니죠. 이 도 정도 차이 날 것 같아요. 이 도 정도 차이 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구름 속으로 해가 들어가 가지고 이 도 정도 차이가 날 것 같고, 그리고 파도는 잔잔합니다. 거의 장판 수준으로 잔잔합니다. 그래 바닷물이 뜨거우면은 어종이 달라져요. 까치복들이 많이 보이죠. 딱돔도 보입니다. 딱돔, 반달고기도 보이고, 어, 열대성 어종이 보이죠. 그런데 멸치도 이제 보일 때가 됐고, 그 다음에 학꽁치도 보일 때가 됐는데 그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이제 사실은 뭐 마음적으로 보면은 뭐 나가기 싫죠. 날씨도 덥고 고기도 없고 뭐 그런데 다이어트 운동하러 나가는 겁니다. 점심을 그래 좀 먹었으니까 또 먹은 만큼 써야죠. 적게 먹고 많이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이 다이어트의 기본 원리잖아요. 섭취한 에너지보다 더 많이 사용하는 거, 그게 다이어트의 원리입니다. 그래서 겸사겸사 또 나가고 있습니다.
나가면 오늘은 졸복을 일단은 졸복 투망을 한번 던져보고요. 졸복 투망으로 한번 던져보고 상황 봐가면서 어, 숭어 투망을 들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세전어는 더 이상 안 잡으려고요. 아, 그 힘들어요. 힘들어. 부모님이 더 이상 잡지 말래. 손질이 힘들다고. 벌써 와, 두 분이 와 계시네요. 세 명이네. 에헤이. 카이트 네 명이 지금 헤집고 있네. 이러면 뭐 투망이 안 되죠. 두 명이네. 카이트 두 명이 헤집고 있네. 들어가잖아요, 봐요. 야, 이거 참. 에, 그러면 저도 이게 들어가야 되겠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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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있어봐야 헛방입니다. 야, 전성배하고 윤해일 투망사 왔는데요. 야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, 이거. 일단은 저기 앞쪽에 한번 일견하여 좀 보고요. 이쪽으로 내려갔으니까 뭐 졸복이 있을 리가 없겠죠. 봐봐, 이런데 뭐 졸복이 어떻게 있겠습니까? 한 마리도 없지. 다 놀라서 자빠지고 나가죠. 아, 헛방입니다. 야, 이거 세 명이 와가지고 아, 오늘 점심시간은 이거 뭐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이거 입고 뭐 땀을 빼야 되나? 땀만 빼야 되나? 이거 뭐 가치가 없는, 기대치가 없, 없어집니다. 기대치가. 자, 이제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바람은 남풍이 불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. 아, 물은 지금 잘 내려가고 있는데, 지금, 지금 세 명이 카이트 타면서 완전 휘저어가 놓죠. 그러면 오던 고기도 전부 놀라서 먼 바다로 나가게 됩니다. 물은 지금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요렇게 붙어서 요렇게 내려가는데, 아, 물은 지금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쁘게 잘 내려가요. 파도도 적당하고요. 딱 카이트가 문제네. 어제 보이던 티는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. 돌복도 보이지 않고요. 황어도 보이지 않고요. 아, 세전을 좀 기다리면 좀 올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땀만 흘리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야, 야, 물 붙어서 잘 나가는데요. 예. 자, 기똥차게 나가는데요.
어, 물 찬데.
물차? 한번 재봐야 되겠다.
바람이 이래 차잖아요.
어, 수온에 한번, 수온에 한번 재보겠습니다. 왜 저리나 또, 또. 뒤로 빠꾸 하려나. 왜요, 왜? 아, 그럼 요 뒤로 빼라 그래, 뒤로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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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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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몸이 다 아프네. 자, 민물 온도하고 바닷물 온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야, 파도도 적당히 좋고, 아, 바닷물만 조금 차면 좋은데요, 어제보다. 절복이 안 보이잖아요. 여기 절복이 보여야 되는데, 아, 절복이 보여야 되는데, 이게 정상인데, 한 마리도 안 보여. 자, 한번 재보겠습니다. 민물은 이십일 점 칠 도, 이십이 도죠. 어우, 민물도 찹니다. 물은 엄청 잘 내려가죠, 지금. 지금 바람이 차게, 찬바람이 불거든요. 그러면은 바닷물도 차죠. 자, 바닷, 바닷물 온도 재보겠습니다. 아, 바닷물 찹니다. 십육 도, 십육 도, 이십이 도하고 십육 도, 육 도 차이 납니다. 어, 오늘 지금 많이 오겠는데요. 많이 올 것 같아요. 요거 좀 파야지 요쪽으로 썩은 물이 좀 내려갈 텐데. 그래야지 졸복들이 여기에 안식처가 되잖아요. 또 저기 또, 어, 새구멍 하나 파놓으면은 김상재 투망사가 야, 물량 적어진다고 또 한 소리 하죠. 여기 살림망은 괜찮겠습니다. 일단은 현재 황어도 보이지 않습니다. 황어도 안 보이고 생명체가 보이지 않아요. 한 마리 봤어. 모치 한 마리 봤습니다. 야, 오늘 좋은데요. 오늘 기대해 볼 만해요. 자, 투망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까치복 한 마리 잡고 철수합니다.